안녕하세요, 굿맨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이 mirror cube입니다. 참 예쁘죠? 그러니까 mirror cube라는 것은 이렇게, 그러니까 이게 일반적인 이 큐브라면은, 어, 뭐랄까, 조각들이 원래 색상으로, 특히나 이 큐브는 코너밖에 없잖아요. 이렇게 삼색으로 이제 자기 위치와 영역을 나타낸다면, mirror cube는 이제 가로와 세로와 높이, 길이가 서로 달라서 이렇게, 그러니까 좀 다른 어, 모양을 나타내는, 그 위치를 나타내는 큐브를 mirror cube라고 하죠. 그래서 이제 이 응용이고요. 그래서 이 푸실 수 있다면 얘는 모두 당연히 푸실 수 있는 큐브입니다. 그래서 사실 해법이라고 따로 남길 것까지도 없는 정도로 쉬운 큐브지만, 그래도 혹시나 헤매시는 분도 있을지도 모르니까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시작해 볼까요? 자, 큐브를 막 섞겠습니다. 막 섞을 거고요. 이라서 이렇게 뭐 아무리 많이 섞어봐야 뭐 특별하게 많이 섞이진 않습니다만, 자, 그래서 여기도 막 섞을게요. 뭐 우리가 이 큐브 맞추는 거 일 단계는 일 층을 맞추는데요. 일 층 맞출 때 보시면 뭐냐, 보다가 이렇게 보이면 이렇게 이제 하나 맞추잖아요. 그럼 요거 기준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왜 옆에 거 이렇게 하나씩 맞추죠? 그래서 일 층을 맞추는 겁니다. 똑같아요. 얘도 일 층을 맞추는 건데, 어, 얘는 특징이 이거 이렇게 좀 이렇게 모양이 비슷한 것들이 세 개가 있으니까 이런 걸 제외하고 이렇게 돌리다 보면 이렇게 하나가 생기게 돼 있거든요. 그럼 얘, 요거, 요 막대기를 기준으로 얘 짝들을 맞춰가는 거고, 어, 높이가 맞는 거 보니까, 어, 얘 여기 있게 또 아닌가요? 아닌가 보네요. 이렇게 해서 돌려가면서 한번 찾아보는 겁니다. 찾아보는 거고, 어, 지금 보면 이 mirror cube 같은 경우는 뭔가 되게 뭐 비슷한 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높이가 맞는 것들도 있지만 이걸 함부로 이렇게 막 넣게 되면은 지금 보시면 얘도 높이가 맞고 얘도 높이가 지금 이러면 다 안 맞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크기가 아까 비슷한 것들 있잖아요. 이런 것들이 여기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mirror cube도요, 다 똑같지가 않아요. 여러분, mirror cube도 다 똑같은 게 아니라 모양이 똑같은 조각이 있는 mirror cube가 있고요. 모양이 똑같은 게 없는 mirror cube가 있는데, 지금처럼 모양이 이렇게 모양과 길이가 똑같은 게 있는 게 더 어렵습니다. 참고로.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렇게 일 층을 완성했습니다. 다음 단계는 이제 코너 이 층을 맞추는 건데, 뭐 이제 보통 일반 큐브라면 이제 방향을 맞추고요. 뭐 이제 방향 맞출 때는 뭐 초급반이나 중급반 공식을 써서 맞추고, 뭐 뒤집어서 트위스트를 할 수도 있겠죠. 그 다음에 이제 뭐 이제 코너의 위치를 맞춰주죠. 지금 코너 위치 같은 경우는 자리가 바꾸면 J펌 쓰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보통 맞춰주잖아요. 마찬가지로 맞추면 되는데, 자, 요 mirror cube는 좀 특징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 mirror cube는 되게 좋은 mirror cube인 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지금 같은 게 막 세 개가 있잖아요. 그래서 요 위층에서 보시면 얘가 이 조각이 제일 특징적인 게 얘예요. 얘. 지금 보시면 다른 애들은 요 조각 기준으로 이렇게 세우면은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막 뭐 방향을 바꾸면 얘랑 맞출 수도 있잖아요. 문제는 얘거든요. 얘가 약간 생긴 게 정육면체처럼 생겼잖아요.
그렇다는 건 뭐냐면 얘가 방향이 아무리 바뀐다고 하더라도 죽었다 깨도 이 높이보다 높아지지 않겠죠. 즉 뭐냐면 얘의 높이를 맞춰야 된다는 뜻입니다. 그럼 방향을 못, 그 mirror cube에서 방향이라는 건 높이를 의미하는 건데, 얘가 맞고 나머지 세 개가 틀린 게 아니라 이 세 개가 맞고 얘 하나가 틀린 상황인 거죠. 근데 약간 이게 자칫 이렇게 보일 수도 있어요. 그럼 이렇게만 보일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이 코너가 지금 방향이 하나만 틀어졌다는 건 이런 상황인 건데, 그럼 얘가 그런 상황이냐? 또 그렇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어, 두 가지가 해결이 가능할 것 같아요. 이 방, 얘를 지금 보면 얘 기준으로 봤을 때 얘가 지금 현재 이렇게, 이렇게 누워야 되는 상황인 거잖아요. 근데 얘 하나만 이렇게 뒤집어진다는 건 있을 수 없어요. 그렇다는 건 뭐냐면 요 두 개가, 얘가 지금 얘는 방향이 바뀌더라도 얘는 이렇게 뒤집도 뒤집어 똑같잖아요. 그러니까 얘랑 얘랑 방향이 두 개가 틀린 거거나, 아니면 여기가 지금 같은 게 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넣으면 보시면 이거 높이가 달라졌죠. 얘가 두 개가 먹고 두 개가 틀린 건 요 두 개가 틀린 식으로 요렇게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두 가지로 다 해결이 될 것 같고, 일단은 얘를 기준으로 좀 맞춰보면 어, 요거 위치가 틀렸네요. 요 위치를 제이폼으로 바꿀게요. 이렇게 위치를 바꿨죠. 그 다음에 어, 아이고, 얘 위치랑, 아, 이것도 방향이 틀렸네요. 어차피 얘도 틀렸군요. 그럼 얘랑 얘랑 방향을 교정하면 되겠습니다. 어, 얘가 지금 특히 mirror cube 같은 경우는 얘가 시계인지 반시계인지 헷갈리잖아요. 그래서 요럴 때 요런 걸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요거 제자리에서 돌리는 공식인데, sledgehammer를 두 번, 얘가 뒤집어졌, 옆 방향이 틀어졌죠? 그리고 얘를 L, 요, 요 옆에, 요, 요 조각을 갖고 옵니다. L. 그 다음에 sledgehammer를 여섯 번을 채워주는 거예요. 그럼 네 번을 더해줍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럼 이걸 제자리에서 회전할 수 있어요. 또 뭐 두 번 더해서 이런 모양에서도 할 수 있고요. 그래서 sledgehammer를 해가지고, 그러니까 두 번 또는 네 번 해서 이 방향을 맞춘 다음에 L 갖고 와서 나머지 거를 채워주는 거예요. 여섯 번을 채워주게 되면은 얘가 제자리에 돕니다. 그럼 sledgehammer를 두 번 해볼까요? 자, 두 번 하면 이 지금 이게 맞았잖아요. 지금 위치도 맞았죠. 그럼 이번에 틀린 얘를 갖고 오는 거죠. 그럼 아까 두 번 했으니까 네 번을 더 해줍니다. sledgehammer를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. 그리고 가게 되면 딱 맞게 돼 있죠. 그래서 이거 제자리에 돌리면 되고, 굳이 뭐 얘랑 안 돌려, 얘가 어차피 틀린 거라 얘랑 돌렸는데 궁금한데 한번 해볼까요? 얘를 얘를 제자리에서 한번 돌려볼게요. 그리고 얘를 갖고 오겠습니다. 정육면체를 이렇게. 역시나 제가 딱 생각했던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. 지금, 지금 딴 거 다 맞았죠. 딴 거 다 맞았는데 얘만 지금 제자리에 뒤집어졌잖아요. 그래서 이 mirror cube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정육면체가 있다는 거는 약간 뭐랑 비슷하냐면 마스터몰픽스에서 삼각형 코너, 아이고 마침 옆에 있는데 이렇게 피라몰픽스처럼 이렇게 코너인데 이렇게 단색으로 돼 있어서 방향성이 없는 코너 있잖아요. 그럼 요거랑 비슷한 상황인 겁니다. 그래서 요거, 요거 한번 보여드리면, 음, 잠시만요. 우구. 어, 여기죠. 제자리에 보여드릴게요 한번. 그리고 나서 지금 지금 똑같은 거 지금 제자리에 뒤집는 거 보여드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랑 똑같은 상황인 거죠. 이렇게 보이시죠? 그래서 얘를 뒤집을 때는 요 똑같은 거, 모양이 똑같은 거랑 뒤집으면 되고요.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얘랑 뒤집어야 되니까 얘를 이제 세트 무브로 갖고 와서 요거를 먼저 그 sledgehammer를 통해서 두 번 했더니 안 맞죠? 그럼 두 번 더, 네 번 했고, 그럼 방향이 맞았죠. 위치가 방향이 맞았으니까 그럼 이거 정사각형을 갖고 와서 두 번 더, 여섯 번을 채워준 다음에 갖고 오게 되면은 이렇게 맞출 수 있는 큐브입니다. 어, 오늘은요, 제가 요 이 mirror cube 간단하게, 아주 간단하게 찍으려고 했는데 막상 하다 보니까 이게 설명할 게 좀 <laughs> 있어가지고 좀 길어지기는 생각보다 길어졌습니다. 굉장히 짧게 찍으려고 했는데, 네, 어쨌든 간에 굉장히 좋은 또 mirror cube예요. 지금 보시면 요렇게 이렇게 조각들이 똑같은 게 세 개가 있고, 이게 지금 똑같 뭐야 방향성이 아예 없는 정사각형 정육면체 모양의 또 큐브 조각도 있고, 보니까 얘랑 얘도 같네요. 지금 보니까. 그래서 이런 것들 조각들이 있어서 굉장히 재밌게 즐길 수 있는 mirror cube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도 요거 이 mirror cube, mirror cube에 관심이 있다면 요 이 mirror cube도 한번 도전해 보시면 어떨까 하네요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요. 다음 시간에 다른 큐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